2021년 고난주간 특새 마태와 함께 걷는 예수의 길 넷째 날 새벽입니다. 이미 주일부터 주셨던 메시지를 한번 복귀해 볼까요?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서 불법적인 종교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날 새벽 신성 모독 사형죄가 뒤집어 씌워졌고 로마 정부에 대한 반란죄도 예수님께 뒤집어 씌워져 예수님은 이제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졌죠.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최종 사형죄를 선고했고 이제 예수님은 빌라도 총독의 군병들에게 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로마 군병들, 유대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 예수님 좌우편 강도 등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나는 과연 어떤 부류의 사람들의 자리에 서 있는지 우리를 깊게 돌아보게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의 무게들을 느끼게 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로마 총독의 군병들에 의해 견디기 힘든 그러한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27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27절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관정이라는 장소는 빌라도 총독이 예루살렘에 있는 동안 머무는 관저로서 군의병들이 머물 수 있는 막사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에 온 군대를 모았다는 표현은 로마 한 보병대가 600명 정도임을 고려할 때 문자적으로 꼭 모두가 아니더라도 상당히 많은 군인이 관저에 모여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그 군병들이 반역죄인, 정치범 예수를 본격적으로 희롱하고 있어요. 28에서 30절도 한번 살펴볼까요? 28에서 30절입니다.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28절에 벗기고라는 단어는 강제로 약탈하다라는 뜻입니다. 겉옷만 벗겨내는 것이 아니라 강탈하듯 옷을 전부 벗겨내는 것을 가리켜요. 유대인에게 옷 벗김은 그 자체로 수치의 상징이었습니다. 만왕의 왕 예수님께서 이렇게 짐승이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듯 끌려다니며 백주 대낮에 옷이 모두 벗겨지는 그러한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군인들이 이제는 발가벗겨진 예수의 몸에 홍포를 입히죠. 홍포를 입히는 것은 로마 황제에 대한 코스프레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황제의 관을 씌우는 것처럼 가시 면류관을 예수님께 씌웠습니다. 일부러 가시의 뾰족한 부분이 머리를 찌르게 하여 예수님께서 큰 고통을 겪게 하셨죠. 그리고 황제의 손에 들려진 규와 비교할 때 너무나 초라하고 우스꽝스러운 갈대를 예수의 오른손에 들리게 했습니다. 마치 중국의 문화혁명 시절 지식인 계층을 희화화하기 위해 대학 교수들을 광장에 세워놓고 학생들이 일부러 학생들에 의해서 얼굴에 붉은색 페인트를 교수님들이 뒤집어 쓰게 하는 것 같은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군병들은 이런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한 예수를 맘대로 모욕하고 희롱하며 황제에게 하듯 무릎 꿇는 시늉을 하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조롱하고 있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그런데 이렇게 예수를 희롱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오늘날 테러리스트라고 부를 만한 사람들, 로마에 반항하는 유대인 반란자들과 싸웠던 군병들이에요. 어떤 군병은 자기 친구들이 반란군을 제압하다가 죽는 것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 되고자 했다고 고발당한 그 사람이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후 처형당할 것이 뻔하죠. 그러니 이 로마 군인들의 마음속에는 잠시 재미를 좀 보면 어떤가? 놀리고 몇 대 때리기도 하고 로마인들이 다른 민족의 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 복합적인 감정으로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마음, 죽은 자신의 친구를 복수하겠다는 마음, 이런 여러 가지 감정으로 이렇게 매운맛을 보여주며 예수를 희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말로 표현하기 힘든 실제적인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셨어요. 31에서 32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31에서 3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예수님은 이미 굶주림과 구타, 채찍질을 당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가로대를 짊어지고 형장까지 가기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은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예수님을 대신해 억지로 가로대를 지고 형장까지 가게 했죠. 형장은 골고다인데 이곳에서 예수님은 마취제인 쓸개탄 포도주를 받으시는데 맛을 보시고 거절하십니다. 33에서 34절이죠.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로마 병사들은 기력을 회복시켜 주려고 쓸개탄 포도주를 준 게 아니라 예수를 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독초를 쓸개에 섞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독초가 든 포도주는 예수님의 타는 듯한 목마름을 더더욱 강화시켰을 거예요. 이어 군인들은 예수님을 가로대에 못 박고 골고다에 이미 세워진 수직 기둥에 올려 고정합니다. 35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은 체중이 아래로 쏠려 가슴 통증으로 숨쉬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체중이 앞으로 쏠려 못 박은 손목이 더 찢어지고 있죠. 과다출혈이 시작됩니다. 로마의 가장 무서운 형벌인 십자가형은 3에서 4일 지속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 일주일 동안 계속됩니다. 예수님은 이렇듯 상상하기 힘든 모든 육체적 고통을 온전히 받으셨어요. 또한 35절 하반절에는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육체적 고통도 고통이지만 그래도 죽음의 순간만큼이라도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존중받아야 마땅한데 죽는 순간까지 그저 하나의 놀잇감으로 희롱당하시는 그런 극심한 정신적 고통까지 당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죽음의 순간까지 정체성의 공격을 당하셨죠. 40절, 42절을 한번 볼까요? 40절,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42절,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40일 금식을 마치시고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받으신 내용과 패턴이 동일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세례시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정체성이 확증되었음에도 기적과 이적을 행해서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을 입증하라고 사탄은 유혹했죠. 하지만 예수님은 한 번도 자신의 안위를 위해 기적을 행하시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영적 싸움은 곧 정체성 싸움이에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앞길이 열리고 자녀도 잘 되고 좀 잘 살게 되면 하나님 자녀인 것 같고, 상황이 어렵고 고난이 오고 힘들면 하나님 자녀가 아닌 것 같고, 그런 게 절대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실 때까지 이런 정체성의 공격을 받으셨으나 넉넉히 승리하셨음을 잊지 말고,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어떤 유혹과 공격이 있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만큼은 절대 약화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아이러니하게도 군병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예수님에 대한 희롱의 말, 조롱의 말이 오히려 예수님의 정체성을 천명하는 결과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의 왕, 구원자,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의 죄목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를 붙였지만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선언이었습니다. 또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다른 사람들은 구원하면서 자기 자신은 구원할 수 없느냐고 조롱했죠. 물론 예수님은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의 생명을 포기하셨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이야말로 만왕의 왕이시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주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세상의 방법과는 전혀 다르죠. 참되신 하나님이 선택하신 방법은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이었습니다. 십자가의 희생과 죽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십자가의 희생과 죽음을 통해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구원하십니다. 자신이 스스로 십자가에 내려와서 구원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심에도 자신은 죽으심으로 문 영혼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런 상상할 수도 없는 십자가 고통을 우리의 신앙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예수님 십자가 고통의 그 교훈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떤 우리에게 감동을 주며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야 될까요? 루터는 우리가 십자가를 하찮게 여기거나 깊은 의미를 놓침으로써 손쉽게 지나가지 않도록 십자가를 신실하게 평가하도록 우리를 권고합니다. 그의 말을 잠시 들어볼까요? 참된 묵상은 십자가에서 마음이 부서지고 양심이 깨어지는 것이다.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보내실 정도로 죄를 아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끔찍한 진노가 당신을 압도해야 한다. 그때 그리스도가 당신의 마음에 심겨진다면 당신은 사랑으로부터 죄의 대적자가 되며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리스도의 고난이 모범으로서 당신의 삶에 평생 거할 것이다. 환난과 고난이 당신을 괴롭힐 때면 그것이 그리스도의 가시 면류관과 못과 비교해서 아무것도 아님을 생각하라. 좌절할 때면 예수가 얼마나 모욕을 당하시고 끌려다니셨는지를 기억하라. 교만이 당신을 에워싸면 주님이 얼마나 조롱을 당하시고 강도로부터 욕을 들었는지 알라. 불결한 것이 당신의 육체를 자극하면 예수의 육체가 얼마나 능욕을 당하고 찔림을 받으며 으깨어졌는가를 생각하라. 당신이 괴롭힘을 당하고 당신의 길을 제대로 갈 수 없다면 마음에 나의 주님이 지극한 고통으로 피를 흘리셨는데 내가 어찌 이 고통을 당하지 못하랴 라고 말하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잊지 말라. 사람이 고난을 받기를 원치 아니하고 즐기기만을 바라며 십자가를 피하려 한다면 곧 그 십자가를 잊지 않겠는가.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고난주간 특새 넷째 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자리에 우리가 한번 서봅시다. 말할 수 없는 모욕과 희롱의 말을 내뱉는 로마 군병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남은 구원한다 말하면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냐고, 하나님의 아들이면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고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해대는, 끝까지 예수님의 정체성을 공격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토록 참기 힘들고 상상할 수도 없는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모든 고통과 희롱, 비아냥을 왜 그저 묵묵히 감당하셨을까요? 바로 나의 죄를 대신 감당하기 위하심입니다.
예수님 본인이 십자가에서 스스로 내려오실 수 있는 모든 능력과 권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대신 그 고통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시고 마지막 피와 땀과 눈물 한 방울까지 다 그렇게 남김없이 나에게 그 아낌없는 사랑을 주고 가셨습니다. 오늘 설교의 마지막을 톰 라이트 목사님의 말씀으로 맺고자 합니다. 톰 라이트 목사님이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압도되어 그가 예수님께 드렸던 고백, 그리고 그가 받은 교훈을 담은 글입니다. 마태가 이 이야기에 부여하는 의미를 다 깨달을 때 우리는 당연히 압도당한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해서 행해졌다는 생각에 압도당한다. 그렇다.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감사해야 하고 이 예수님을 경배하고 흠모해야 한다. 그분의 죽음을 통해 우리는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마태가 언제나 일깨워 주듯 우리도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르라고 요청받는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그토록 생생하게 설명하신 길, 직접 병사들에게 뺨을 맞으시지만 복수하지 않으시는 길, 속옷뿐 아니라 겉옷까지 다 내어주신 길, 지금 예수님이 직접 가셨던 그 길을 우리 또한 따르라고 요청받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1년 고난주간 우리 모두 작은 예수가 되어 그 길을 따르는 서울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